아주 오랜만에 모십니다. 전설의 B 소장님! <laughs> 자, 정말 오랜만에 모셨는데 소장님 어떻게 경찰 연락은 없습니까?
네, 차례가 아직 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조사가 아직도 남았는데 섭섭하네요. <laughs> 다시 시작하는 B 소장님의 분석 첫 번째 인물. 아, 분석이 필요하죠.
그 한동훈 장관은 시간도 아깝고 그래서 <laughs> 최근에 있는 몇 개 동영상을 가지고 가볍게 현재 심리가 어떠한가 하는 정도로 말씀을 드릴게요.
가볍게. 예. 예. 살짝 터치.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살짝 터치만으로도 경찰 연락 갈 수 있어요. <laughs> 자,
윤석열 대통령께서 양산 경, 경호 강화 조처를 내리셨습니다. 어떻게 평가하세요?
제가 법무부 장관의 소관 업무는 아니어서 특별히 평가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어, 국무위원회 한 사람 아닙니까?
누구든 폭력이라든가 폭력 시위라든가 이런 것도 보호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건진법사 전성배 아십니까? 이, 이름은 들어보셨죠?
저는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름도 못 들어봤습니까?
언론에 난 거 외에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은 아닙니다.
직접 만나본 적은 없습니까? 네.
답변을 제대로 합니까? 첫 번째 질문이 그 양산 시위 제한 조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근데 법무부 장관 소관이 아니라서 얘기할 수 없다.
음,
그 이제 캐물으니까 다시 이제 자기 의견을 그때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우에는 건진법사 이름은 들어보셨자라고 물어봤어요.
예,
그 건진법사 이름을 못 들어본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들어봤겠죠. 아, 네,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는데 저는 모르는 사람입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 질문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다시 이제 캐물었죠. 그 이름도 못 들어봤냐? 그랬더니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이 아니다.
음,
이러한 답변 행태가 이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방어적 태도, 방어 심리.
음, 굉장히 방어적이에요, 사실. 다른 경우에도.
예, 방어 심리를 보여주는 거다. 인정할 거 인정하고 답변을 하고 뭐 정말 문제가 있으면 반박하면 되는데 처음부터 피하는 거죠. 혹시 이름을 들어봤다 그러면 무슨 얘기가 나올 것 같으니까 미리 이제 답변을 안 하고 이...
한동훈 장관의 답변 태도는 바, 방금 말씀하신 특징이 반복돼요.
네.
질문을 하면 저 멀리 가서 그 입구에서 일단 막아버려요.
네.
나는 깨끗한 사람이다.
저 멀리 가서 방어하거든요.
건진법사를 이름은 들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모른다. 이렇게 이제 진행이 돼야 되는데, 예, 처음부터 그냥 저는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게 자연스러운데.
<laughs> 누가 물어보질 않았는데 뭐 그런 식의 태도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김남국 의원 같은 경우는 불리한 질문이 들어오면 계속 질문을 던지거나 말을 해서 질문을 못하게 한다.
네. 음.
왜 그러냐 이런 식으로 따졌거든요. 이게 이제 방어 심리라고 봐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 분석할 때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이 세상을 대하는 태도는 크게 방어적이냐 개방적이냐 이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고. 그리고 방어적이냐 개방적이냐가 좌우되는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세상을 무서워하느냐 무서워하지 않느냐.
음.
또 하나는 얼마나 자신이 있냐, 즉 나를 보여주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음.
그래서 세상을 무서워하는 사람, 그리고 내가 별 볼 일 없는 인간이다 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그러니까 내면이 좀 문제가 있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은 방어적이에요.
음.
한동훈 장관이 이런 답변 태도를 보이는 거 봐서는 기본적으로 방어적 심리가 강하다라는 것만큼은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분석에 동의하는 게 한동훈 장관이 처음 등장할 때부터 차기다, 후계자다, 천재다, 패션, 얼굴 엄청나게 띄워줬잖아요. 근데 본인이 실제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건 본인이 가장 잘 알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렇게 되고 싶긴 하지. 이게 들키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언론이 만들어 놓은 상이 있는데 자기가 공개되는 그, 그 과정에서 들킬까 봐 그게 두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무의식적으로 있는 거고 방어적 심리가 강하다라는 것은 분명한 것 같고요.
음, 그건 분명한 것 같아요.
예, 이게 정신건강이 안 좋다는 얘기예요. <laughs>
삐! <laughs> 삐가 빨리 나오네, 오늘. <laughs>
근데 제가 책에서도 맨날 이거 씁니다. 정신건강이 양호하냐 아니냐에 구분하는 경계선은 세상을 대하는 태도, 그러니까 방어적이냐 개방적이냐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음.
딱 걸린 거죠. 책에 다 써놨기 때문에 나중에 뭐라 해도 <laughs> 예, 일부러 지금 이 상황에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건강한 사람은 자기를 그냥 확 열어놓죠.
열, 열죠.
그래서 약점을 보여줘도 그 약점 가지고 막 농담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런, 그게 이제 소장님 표현으로 건강한 사람인 것이고, 뭐 하나 작은 꼬투리, 약점이라도 드러날까봐 엄청나게 방어적이에요.
네.
그 태도가 일관되고 있다. 자, 두 번째.
그 인혁당 사건 피해자분들의 배상금과 관련해서 이자를 면제하는 내용의 법원 화해 공고 결정을 수용하겠다 장관의 결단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평가한다. 기억하시죠?
저에게 물으신 건가요?
예, 음, 기억하죠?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한동훈 장관이 할 수 있는 좋은 어, 조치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검찰이 과거 인혁당 사건에 어, 재심으로 이어져서 무죄가 확정, 확정될 때까지 저지른 잘못이 과거에 있었죠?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검찰이 한 건 아니고요.
과거 검찰이 있습니까?
과거 검찰이 의인화해서 말씀, 말씀하시는 건 아닙니다.
없습니까?
예.
사실관계를 묻는다고 했습니다.
예.
과거 검찰이 잘했으면 재심으로 이게 무죄 판결이 나, 나, 나도록 그렇게 수십 년의 세월이 흘러야 했습니까? 아니, 뻔히 아는 얘기는 좀 인정하고 갑시다.
수십 년의 세월이 흘렀죠.
과거 검찰이 잘했습니까? 잘못했습니까? 이 사건과 관련해서.
말씀을 하세요, 그냥. 예.
저런 태도에 대해서 답변을 하세요, 그냥.
예, 말씀하세요.
어, 질문했으니까 답변해. 답변하세요.
제가 위원님처럼 반말을 하진 않았죠.
어, 그, 그따위 태도를 보이면
제가 그따위라는 식의 말도 하지 않았고요.
어, 그런 식의 태도를 통해서 충분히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몸으로 물씬물씬. 자, 인혁당 사건에서 검찰이 잘못한 점에 대해서는 지난 대통령께서도 사과를 했고요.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위원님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것 자체가 대단히 불편합니다. 예.
그 점에 대해서는 국가적인, 국민적인, 역사적인 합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지금 부인합니다. 자, 또 하나 물읍시다.
아니, 저는 저의 형사사건의 가해자인 위원님께서 저한테 이런 질문하는 것 자체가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검사가 공수처에서 지금 기소한 사건에 대해서는 그런 식의 논법이라면 대기 가해자고 내가 피해자죠. 그런 식의 얘기를 함부로 하면 안 되고요.
대기요?
자, 대기라고 얘기했습니다.
대기라고 말씀하셨어요?
한동훈 장관 당신이 한 결정 잘했다.
맞습니다.
칭찬했단 말이야.
네네.
그런데 번복한 거니까 과거에는 잘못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칭찬 받았으니까 그 과거를 잘못했죠. 하면 되는데 그걸 안 해.
<laughs> 최강욱 의원이 처음부터 공격적인 태도를 보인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굉장히 우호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칭찬을 했어요. 인혁당 건을 잘 처리했다. 좋게 평가한다 나도. 그럼 보통 이제 기분이 풀어지잖아요. <laughs> 에, 어떠시면서.
오히려 경계심이 생긴 것 같아.
에, 그러니까 이제 어, 어,
왜 칭찬하지 나를? <laughs> 그러니까
뭐 무슨 얘기를 하려고 저러지? 그러면서 이제 과거 검찰이 잘했습니까? 잘못했습니까? 하면 이제 간단하게 아, 잘못했죠 라고 하면 되는데 그걸 인정을 안 해요.
과거가 잘못했으니까 이번에 정정한 거잖아요. 너무 명백한 사실관계인데 그걸 인정을 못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최강욱 의원이 이제 거기서 화가 난 거죠. 그 간단한 걸 인정을 안 하니까.
인정을 안 하니까 말씀하십시오.
예.
<laughs> 이거 신유진 변호사가 해야 되는데 말씀하십시오.
네. 그, <laughs>
<laughs>
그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말씀하세요가.
네.
그게 사실 공격이에요. 그런 걸 수동 공격이라고 합니다.
아, 수동 공격?
예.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막 욕을 하거나 비난을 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뒤로 물러나서 에, 떠들어봐.
음.
뭐 이렇게 일어난 거거든요.
그거죠. 그 태도예요.
어, 짓거려봐.
어. 음.
근데 약 올리는 거거든요. 예, 수동 공격이라고 보통 하죠. 겁이 좀 많거나 비거, 비겁한 사람들.
아.
이런 사람들이, 예.
비겁? 삐!
<laughs>
<laughs>
그러니까 뭐 남편이 뭐라 그러면 밥을 안 해준다든가, 어, 어.
이러면서 약 올리는 거거든요.
음.
이 수동 공격인데 이 한동훈 장관이 최강욱 의원이 좀 거칠게 나오니까 바로 화가 났는지 수동 공격을 하죠.
음.
그래서 이제 이러한 장면들을 보면 비판에 굉장히 취약하다. 그 비판에 대한 반응이 분노, 화. 그 화를 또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도 아니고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특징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아냥거리는 거죠.
됐습니다.
예. 실, 실제 사실관계로 토론하는 것도 아니에요.
약 올리는 거죠. 비아냥거리고. 맞습니다. 예.
삐딱하게 서가지고 야, 니까짓 게 뭐 나를 어떻게 할 수 있어?
네네.
이, 이 안에는 보면은 오만도 기본적으로 장착돼 있어요.
예.
네가 그래봐야 너는 의원직을 잃을 것이고 나는 후계자야. 이런 오만이 깔린 상태에서 비아냥거리는 거예요.
그, 음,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겁이 많은 것 같아요.
해봐, 해봐, 해봐. 음.
아주 대놓고 싸우는 건 무서워하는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수동 공격을 하는 것 같은데 이 영상에서 또 좀 흥미있게 봐야 될 것은 한동훈 장관이 반박을 하는 것이 스케일이 작다는 겁니다.
아, 그거 저, 정말 동의합니다.
네, 저는 예, 디테일 강박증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자, 잘해. 디테일 강박증.
예, 디테일에 집착한다.
아,
그러니까 크게 논리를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딱 말투 잡고 싸우거든요.
그렇죠.
어, 조금 전에 반말하셨어요? 최강욱 의원이 실수한 거예요. 정정 바로 하죠. 말하세요라고.
예.
그냥 실수로 튀어나온 말인데 그걸 딱 물고 늘어지면서 반말하셨다. 또 좀 있다가 이제 말하다가 그따위란 말이 나오자 또 이제 그따위라고도 전 안 했다. 대기라 그러자 곧바로 대기요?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일국의 장관이 나오죠.
네네네.
예.
그래서 이걸 보다 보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까불까불하면서 이렇게 어른들 약 올리는 초등학생들 있잖아요.
까불, 까불. <laughs> 삐! <laughs>
어른들이 뭐라고 이제 훈계하고 혼내면 깔짝깔짝 이렇게 하면서 막 말꼬리 잡는 애들 있죠.
깜짝, 깜짝.
예, 예.
<laughs>
말하는 내용은 상관없이 옷에 뭐 묻었어요 이렇게 얘기한 건 비슷한 거거든요. 굉장히 이게 사실 수준이 낮은 건데 어린아이처럼 계속 껴들면서 그 하나하나의 디테일한 문제에 물고 늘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인다. 한동훈 장관의 특징 아니냐. 작은 거에 집착하는 게 소탐대실에 위험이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시대 정신 가지고 싸운다든가, 예.
네, 그렇죠.
국무위원이니까 현 정부의 철학 가지고 싸운다든가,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너, 너 그런 말투 썼어? 나 삐진다, 이 씨발. <laughs> 보고 있으면 저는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코믹해요.
예. 예. 예.
이야, 이거 뭐냐. <laughs>
어, 저도 한참 웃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계속 예, 촐싹촐싹 애를 보는 것 같은,
감정 통제가 그리고 안 돼요.
비판을 받는 순간 화가 나서 감정 통제를 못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게 디테일한 거에 집착하는 성향과 결부되면서 계속 거기에 맞대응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터널 비전이 돼가지고, 그죠?
네네.
시야가 좁아져서 그 단어 하나, 하나밖에 귀에 안 들어와.
그렇죠. 이제 큰 인물이 되긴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게. <laughs> 숲을 봐야 되는데 나무 하나만 보고 계속 그러는 성향이기 때문에 비서나 뭐 내시 이런 거는 어, 어울리는데 <laughs>
삐! <laughs> 내시. <laughs>
그러니까 이제 조수 역할을 하고 일처리 꼼꼼하게 하는 건 잘할 거예요. 작은 거 하나 놓치지 않을 테니까. 근데 큰 그림을 보고 크게 판을 읽는 능력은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대권 주자로서는 좀 함량이 좀 미달 아닌가.
자, 점점 위험해지고 있는데. <laughs> 다음 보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정연주 전 사장 배임 혐의로 기소한 적이 있죠. 대한민국 검찰이. 기억합니까?
말씀하십시오.
기억합니까?
말씀하시죠.
저 태도 가만히 나, 보고 계실, 계실 겁니까?
지금 이 질문을 가만히 두실 겁니까?
지금 한동훈이라는 개인과 최강욱이라는 개인이 특정 사건을 놓고 가해자 피해자를 놓고 얘기하는 겁니까? 대한민국의 입법기관이 국무위원에게 지금 과거 검찰의 업무에 대해 질문하는데 그런 태도를 보입니까?
저도, 저도 지금 여 국민으로서 일국의 장관인데요. 그렇게 막말을 하십니까?
여기서 지금 막말을 할 수 있는 계기를 누가 제공했습니까?
위원님이 제공하셨죠?
인신공격을 했습니까? 내가 검찰의 과거에 대해서 지금 검, 법무부 장관의 입장을
위원님이 제공하셨습니다.
자, 자.
묻는데 말씀하십시오.
<laughs>
많은 분들이 이 장면을 보고 이 폭력 충동을 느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laughs> 예.
폭력 중독. 삐삐삐.
아, 제, 제가 아니고 이제 다른 분들이 나한테 쥐어받고 싶더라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반응이 나오죠.
똑같죠.
디테일한 반박을 하는 장면들. 나 국회의원인데 그래도 되냐 그러면 난 장관인데 바로바로 물고 들어가요.
음.
계속 디테일한 공격을 잘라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미 한동훈 장관이 화가 많이 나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시작할 때부터 답변을 안 하고 말씀하세요라는 식으로 비아냥거리고 조롱하고 수동 공격을 한 겁니다. 자, 근데 한동훈 장관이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걸 보면 굉장히 싸움을 잘하고 뭐 배심도 있고 투지가 넘치는 그런 사람처럼 오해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이고 싶은 것 같아요, 본인은.
예, 근데 과연 그럴까요?
네.
비판을 받았을 때 굉장히 공격적이잖아요. 좀 자기 자제를 못하는 것 정도로. 그 이유가 뭘까요? 저는 겁이 나서 그런다고 생각합니다. 예, 겁 많은 개가 더 크게 짖는다 이런 말도 있죠.
예, 자신감 넘치는 사람, 힘이 있는 사람은 크게 반응을 안 해요. 나중에 크게 한 방 이제 혼내주죠. 근데 이 작은 개들 보시면 지나가다가 이, 이 계속 짖어요.
자,
어, 대형견들은 그렇게 잘 안 짖습니다. 예전에는 한동훈 장관이 분노가 강하거나 어, 거친 사람이어서 저럴까 하는 생각도 해봤는데 요 다음 영상을 보면 그게 아니라는 게 나옵니다.
음, 음,
한번 그거 보시죠.
지금 헌재 권한쟁의 청구서에는 이 법의 해석을 여섯 가지 이천이십 년에 나열된 범죄 이외의 범죄에 대해서는 직접 수사 개시가 금지된다라고 해석된다는 표현이 칠십 차례 정도 등장합니다.
그 이후에 시행, 예.
금지 열여덟 번, 불가능 열두 번, 축소 열 번, 제한 삼십 번. 그 당시에 장관님께서 기자들 앞에서도 그 취지를 똑같이 설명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팔월 십일일자로 시행령 만드시면서는 똑같은 법인데 수사가 금지되는 게 아니라 다른 영역도 허용된 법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행정도 일관성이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음,
이 마지막 부분 얼굴 돌리는 거 보셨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다 어디 쳐다보고 그러죠. 구운병이 있나 없나.
음, 다시 한번 볼게요.
인데 수사가 금지되는 게 아니라 다른 영역도 허용된 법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행정도 일관성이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음,
자, 당황하는 게 보이죠.
음, 아,
최강욱 의원이 그렇게 거칠게 몰아붙일 때도 딴 데 안 봐요.
음,
계속 이렇게 들이밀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이렇게 딴 데를 보면서 피하고 시선을, 심지어는 저 멀리 누가 <laughs> 혹시 도와줄 사람이 없는지 보는 듯한 표정을, 당황했다는 게 확실히 드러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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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의식적으로, 음, 곤란한 장면이 정면에 있으니까 시선을 바꿔, 딴 데로 돌린다.
네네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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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는 거죠.
음, 무의식적으로.
예.
음,
근데 이것도 공격이에요. 이탄희 의원이 비판을 하는 거거든요. 똑같은 비판인데 왜 이탄희 의원의 비판에 대해서는 당황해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두리번거리느냐.
음, 음.
왜 최강욱 의원 때는 그냥 거품을 주듯이 이렇게 막 덤벼들었잖아요. 그 차이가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우선 이탄희 의원이 감정적인 발언을 잘 압니다.
그렇죠. 법 규정을 가지고 논리적으로 이제 지금 차분하게 짚었는데,
그렇죠. 목소리 톤도 높지가 않아요. 그 한동훈 장관이 그 끼어들기 잘하거든요. 말 끊고. 근데 다른 분들은 그럴 때 신경질적 반응을 보여요.
어,
이탄희 의원 보면, 동영상 보면 웃어요. 싱긋 웃고 그 말 무시하고 자기 말을 계속합니다. 차분하게.
어,
무슨 얘기냐면 한동훈 장관은 비판받는다고 해서 다 덤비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비판받더라도 그게 자극이 됐을 때, 그럴 때 막 이제 소리를 지르는, 그렇다면 겁이 나서 한다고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음,
이것도 비판인데 이때는 꼼짝 못하지 않습니까? 이탄희 의원이 칠십 번 나왔다 그러면서 하나하나 숫자를 대잖아요. 이러면 이제 디테일에 민감한 우리 한동훈 장관 머릿속에 계산할 거란 말이에요. 칠십 번 맞나? 열두 번이야 진짜?
음. 근데 자기가 칠십 번인지 몰라.
<laughs> 그렇죠.
그러면서 위축돼.
디테일 반응도 힘들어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음.
그리고 당신이 기자회견 때 이렇게 얘기했다. 몇 월 며칠 막 이런 것도 얘기합니다. 언제 시행령이고. 그러니까 이제 쩔쩔쩔쩔 매다가 이렇게 이제 밀리는 모습을 보이는 건데, 그래서 한동훈 장관은 비판받는다 그래서 무조건 덤비는 사람은 아니고 자기를 감정적인 태도로 몰아붙일 때 정신줄을 놓는 거죠.
음. <laughs> 정신줄.
예. 거기서 이제 완전히 폭주하는 거죠.
감정 버튼이 굉장히 쉽게 열, 눌리는 것 같아요.
열려버리는 거죠.
네.
예.
버튼을 아무리 눌러도 작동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조금만 슬쩍 긁어주면
그렇죠, 그렇죠. 뭐, 예, 예. 약간만 표정, 말투 이런 게 나를 공격하는 것 같다라고 느끼면 확 열려가지고 아주 거칠게 공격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오만과 무서움이 짬뽕돼 있는 것 같아. 나라 사람들이 지금 훌륭하게 봐줘야 하고, 그런데 그렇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이 등장하면은 파르르 해가지고 들킬까 봐 또 게다가 실제 자기는 그만큼 훌륭하지 않으니까 무서운 거구나.
아, 네네, 예. 예. 의식의 차원에서는 자기가 잘났다. 근데 무의식의 차원에서는 사실은 겁 많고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거죠.
아, <laughs> 별 볼 일 없는 사람.
그래서 <laughs> 공격이 들어오면 아주 거칠게 반응을 하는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 그 대신 감정을 배제하고 논리적으로 차근차근 밀고 들어가면 꼼짝 못합니다.
음. 한동훈 본인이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하는 영역, 거기서 구체적인 데이터와 논리를 가지고 차분하게, 야, 네가 그렇게 잘나지 않았잖아.
그렇죠. 그렇죠.
너 잘못한 결정 내렸잖아.
음, 네.
앞뒤가 이렇잖아. 차분하게 얘기해버리면 무너지는 거죠.
그렇죠. 꼼짝 못합니다.
이게 무너진 거군요, 사실.
예.
예.
또 디테일 강박이 있어서 그런 거 약해요. 한동훈 장관이 그런 식의 데이터, 자료, 증거 이런 것들을 쭉 제시하면 상당히 곤란해하는, 큰 줄기의 얘기를 하면 어차피 듣지도 않아요, 그거는. 예. <laughs> 그 큰 줄기의 얘기 중에 하나 잘못된 거 잡아서 치기 때문에, 예.
그렇지. 어.
그래서 강하고 비판에 대응을 잘하는 사람은 아니라 저는 이제 그렇게 봅니다.
한동훈 장관한테 어떤 말로 이, 이 이탄희 위원회 이 공격이 들릴 것 같냐면, 너 똑똑하다며. 디테일한 자료 가지고 들이대는데 너 똑똑하다며 했는데 지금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네.
자기는 지금까지 나 똑똑한 사람이야 이렇게 스스로 보여주고 싶어 했고 그렇게 사람들이 봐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너 똑똑하다며 실제로는 아니잖아.
그렇죠.
무서운 거지. 들켰다. <laughs> 자, 또 있습니다.
지적과 비판이 있지 않습니까? 아시고 계시죠?
음. 말씀하십시오. 예.
모르세요?
말씀하십시오. 예.
기분이 안 좋은 거는 그렇게 <laughs> 아니 그런 지적이 있다는 예, 기, 그런 지적이 있다는 건 아시죠?
아니 뭐 기분 안 좋은 건 아니고요. 말씀해 주십시오. 뭐 좋은 말씀해 주신데 제가 왜 기분이 안 좋겠습니까? 예, 예.
엑스맨에서 눈에 광선 나가는 그 사람이 있는데 나갔으면 이제 박범계 의원 죽었습니다. 쫙 째려보지 않습니까? 굉장히 이제 공격적 반응을 또 보였잖아요. 박범계 의원이 얘기하자. 근데 흥미로운 것은요, 박범계 의원이 처음에는 황당하니까 약간 화가 날라 그랬다가 어이가 없잖아요.
응. 어이가 없죠.
지금 어이가 없으니까 웃었단 말이에요. 장관이.
박범계 의원이 웃음이 또 해퍼요.
아, 네, 그런, 그런 소문이 있더만요.
<laughs> 예, 이 상황에서 인상 써야 되는데 자기 생각이 웃기니까 푹 터져버렸어.
<laughs> 예. 예.
예.
예. 근데 한동훈 장관 반응이 재밌어요. 그러자 바로 감정이 바뀌어요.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지만 감정적 표현에 대해서는 극도의 공격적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까? 막 째려본다든가 수동 공격을 한다든가 거칠게 반박을 한다든가. 근데 그냥 웃으면서 허허 하면서 아니 그렇게 화난 표정을 지으시고 이러니까 바로 확 풀리면서 좋은 말씀 하시는데 제가 어떻게 그러냐 하는 이런 거짓말을 하죠.
음,
예, 다 동영상에 찍혔는데. <laughs> 그러니까 감정 통제를 못하는 것은 확실한데 또 감정이 굉장히 변화무쌍하게 빨리 변한다는 겁니다.
음,
이런 사람은 사실 드물어요. 현실에서 찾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음,
대체로 감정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빨리 못 바꾸거든요.
음,
울다 웃고 웃다 울고 이게 잘 안 되잖아요. 삼국지의 조조가 그랬다고 나옵니다. 감정이 엄청 변화무쌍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간웅, <laughs> 뭐 간사한 인간, 촐싹된다, 뭐 이런 이제 평이 있는 것은 그 감정 변화가 너무 심해서 그렇거든요. 근데 보면 한동훈 장관이 감정 변화가 굉장히 빠르다. 그러니까 이제 가볍고 촐싹거리고 감정도 빨리빨리 변하는 그런 스타일이다.
음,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화를 내면 웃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아유, 예, 화 잘, 화 잘 내시네.
뭘 그걸로 화를 내고 그래.
<laughs> 그러면 순간 또 감정이 확 바뀌면서 같이 웃을 수 있는.
<laughs> 예.
그래도,
그래서 저도 한동훈 장관의 최적의 티처는 저라고 생각해요.
예.
<laughs> 인터뷰 좀 했으면 좋겠어. 어?
인간관계를 좀 피상적으로 맺는 사람들의 특징이기도 한데 한동훈 장관이 전반적으로 가벼워요.
음.
말, 행동, 감정 변화 이런 게 전반적으로 가볍습니다. 악수도 가볍게 하더라고요.
음.
동영상 보니까.
전 감정의 진폭 이걸 보면서 뭘 느꼈냐면, 아, 자기 감정을 이 무기로 쓰는구나. 예를 들어서 조직에서 부하들 다룰 때 이런 식으로 다루지 않을까? 금방 화내고 또는 뭐 금방 보상을 주고 이런 식으로 감정 가지고 무기를 삼아서 인간 관리를 하지 않을까?
음, 그럴 수도 있죠. 하나를 할 수 있는, 예, 이런 사람들이 참모 쪽엔 잘 어울리죠.
진짜 짜증나는 스타일인데.
지금 마음이 어떠냐, 자기가 모시는 분이. 거기에 따라서 감정이 계속 변하거든요.
음. 자기 보스의 감정이 싱크를 바로바로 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얍삽한데.
예, 예.
<laughs>
어, 제가 계속 하는 얘기가 바로 그거죠. 성향 자체가 무겁고 깊고 이런 쪽은 아니다. 가볍고 얕다라는 점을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드리면 이제 뭐 이 디테일 강박증 단어에 집착하고 약간 병적이다라는 느낌까지 들 정도로 맞받아치는 게 있어요.
네. 어.
대권 주자의 반열에 올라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의심스럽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몸이라도 통이 크잖아요. <laughs> 네. 예, 몸도 가늘고 움직이는 게 가볍고 시야도 좁고 더 큰 역할들을 맡을 때 과연 그걸 제대로 해낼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이나 그런 성격을 보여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의심스럽습니다.
사람들이 소장님처럼 말로 설명은 못하지만 다 느끼거든요. 그리고 소장님이 말로 해줄 때 맞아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예, 언어를 찾는 건데, 어, 소장님 이제 다음 시간엔 대통령 부인 해볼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박수!
아. <laughs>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